가자!
안녕히 가세요.
우와! 좋아져! 오늘은 어디에 왔냐면 하동알프스 짚 와이어, 국내에서 최장의 길이를 자랑하는 곳이라. 가격은 지금 45,000원이고 미리 예약을 해야지 올 수 있는 곳이야. 대기장 빼서 대기장. 여기 보면 옷 갈아입는 곳이랑 헬멧 받는 곳이 있어.
무겁다, 이거.
조심해. 어.
나의 안전장치. 조심해, 앞에.
응.
차멀미 하시나요?
아니요, 난 차멀미 안 합니다. 와, 안개 낀 거 봐. 와, 대박.
우와.
소보사. 와, 진짜 안개 엄청나네. 하나도 안 보여.
하나도 안 보여. 더 무서울 것 같아.
하나도 안 보여. 와, 대박이다. 와, 대박.
우와.
와, 대박이다. 와, 엄청 높다, 맞지?
안 보이니까 더 무서운데?
어, 하나도 안 보여. 와.
첫 번째 코스 가장 짧고 빠르고, 두 번째 천천히 오래, 마지막 고통으로 첫 번째 코스 50초 내외.
떨려?
어, 떨려. 개 떨려.
떨려?
진짜 무섭다.
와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.
안 보이니까 더 무서워.
갑니다.
영났어.
마지막까지 재밌는 여행 하시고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
머리 조심하시고 살짝만 앞으로 당겨 볼게요. 뒤로 쭉 누우시고.
바로 돌아와. 어.
셀카봉 조심해.
가자!
안녕히 가세요.
우와! 좋아져! 이기네! 아, 대박이다, 진짜. 와, 너무 좋다. 진짜 재밌다, 이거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와.
우와.
오호! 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. 가자!
조끼 벗고 포켓에 기조품 빼고.
네.
맞아. 근데 그것만 후기?
후기 어땠어?
생각보다 진짜 엄청 빠르고 엄청 시원하고.
응. 첫 번째 구간이 진짜 빨랐지?
맞아. 거기는 진짜 뚝 떨어지는 기분이더라.
맞아. 이게 팁이 있는데 내려갈 때 약간 그네처럼 누워서 타면 속도가 엄청 붙고, 이렇게 손을 쫙 펼쳐가지고 다리를 밑으로 딱 내리면 천천히 가고, 이게 바람 저항을 생각해서 하면은 좀 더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.
천천히. 그래서 속눈썹 붙인 사람들 이렇게 눈 감기고.
그리고 고글 같은 거 끼고 오면 경치도 잘 볼 수 있어.
맞아. 나 약간 눈에서 눈물 났어.
<laughs> 같은 가격에 비해서 한두 번 정도밖에 못 타는데 이거는 3번 정도 연달아 탈 수 있으니까 가성비 면에서도 더 좋은 것 같고.
맞아.
응.
제일 긴 데는 거의 2분 동안 자니까.
맞아. 다음에 또 오자. 안녕. 락바.
바이.